K리그 7라운드. 와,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 제가 요즘 자꾸 K리그 재밌다고 하는데 억텐인 것 같죠? 진짜 아니요. 요즘 K리그가 정말 재밌습니다. 제 채널에서 거짓말은 하지 않습니다. 숨기지도 않겠습니다. 탈모가 시작됐습니다. 지친 축구인들의 힐링 영상. 안녕하세요. 편의점 한별입니다. 작년 겨울쯤부터 책상에 머리카락이 조금씩 보이더니 샤워하다가 거울을 봤는데 정수리에 숲이 아닌 바닥이 조금 보이는 겁니다. 원래 엄청 풍성했거든요. 충격 먹고 주변 사람에게 물어봤는데 시작됐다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잘 모르겠다고 하는 지인도 있었습니다. 사실 많이 진행되거나 심각한 건 아닙니다. 허나 모발이 가늘어지고 조금 빠지는 증상이 생긴 건 확실합니다. 잊고 있었는데 외할아버지가 탈모가 있으셨거든요. 대머리계의 선두주자인 주호민님이 언젠가 그랬습니다. 본인은 어머니에게 탈모 있냐고 확인받다가 다 빠졌다고. 어머니는 좋은 말만 해주니까요. 아무튼 저도 잘 모르겠다는 반응보다는 시작됐다는 말에 귀 기울이며 병원으로 달려갔. 아니 나 축구 유튜버인데 녹음하고 있는 지금 현타가 오네요. 아무튼 공부 은근 열심히 했으니 나중에 진행 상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난주 7라운드 K리그가 굉장했습니다. 먼저 제주 경기를 봤는데요. 제주는 9일 강원FC, 12일 창원시청, 15일 수원삼성을 거치는 지옥의 3연속 원정 경기를 했습니다. 즉 7일 동안 춘천, 창원, 수원을 오가는 혹독한 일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전부 이기며 3연승을 따낸 겁니다. 순위도 12위에서 7위까지 상승했고요. 사실 3경기 모두 힘겹게 승리를 따냈습니다. 제주는 시즌 초반부터 다른 팀에 비해 주력 선수 부상이 이상하게 많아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15일 수원 삼성전부터 이창민과 안현범이 부상 복귀를 하면서 잘 나갈 때 제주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수원 삼성도 물러날 곳이 없는 상황이라서 치열한 경기가 됐습니다. 수원이 먼저 골을 넣었지만 제주가 연달아 3골을 넣으며 1대3으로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80분경에 수원의 유재호가 추격골을 넣어 2대3을 만들었고 이때부터 양팀 다 긴장감에 똥줄이 타기 시작했습니다. 수원은 이길 수 있겠다는 생각으로 파상 공세를 이어나갔고요. 제주는 3연속 원정 경기로 인해 체력이 바닥나서 어떻게든 수비에서 이대로 끝내자는 생각이었습니다. 제주는 경고를 감안하고 노련하게 반칙도 쓰면서 수원의 흐름을 악착같이 끊었습니다. 결국 제주가 가까스로 골대를 지켜냈고 2대3으로 제주가 역전 승리했습니다. 정말 숨막히는 14분이었습니다. 이 쫄깃한 경기를 보고 이번 영상 주제는 멀티골 넣은 헤이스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다음 경기 수원FC 대 전북, 팀 내 사정이 안 좋은 전북이지만 6라운드에서 인천을 잡으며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근데 기세가 좋던 수원FC가 결국 전북도 잡아낸 겁니다. 라스가 골을 넣으면서 1대0으로 이겼는데요. 사실 라스에게는 미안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번에 수원FC가 대전을 5대3으로 잡았을 때 대활약한 건 라스였는데 개인적인 호감으로 윤빛가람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진짜 라스를 그려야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다음날 일요일 대전이 울산을 홈으로 불러들여 2대1로 이겼습니다.
와, 이번 시즌 울산은 누가 봐도 진짜 완벽한 팀이거든요. 전북 팬 BK도 인정했습니다. 앞으로 몇 년은 울산의 시대가 열릴 것 같다고. 탁월한 골 결정력, 엄청난 속도, 탄탄한 조직력, 기술 등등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팀입니다. 오히려 너무 좋은 선수들이 벤치를 지키는 게 문제라면 문제죠. 그리고 리그 시작하고 현재까지 6승 전승, 이런 대단한 팀이라서 도대체 언제 멈출지 상상이 안 갔습니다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만약에 울산의 상승세를 멈춰 세울 수 있는 팀이 있다면 그건 대전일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토토도 맞췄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튼 경기는 2대1로 조금은 평범한 스코어로 대전이 이겼습니다만 경기 자체가 엄청나게 재밌었습니다. 서로 공격 축구를 했거든요. 울산이야 원래 잘하던 팀이라서 놀랍지 않은데 대전이 한 발 물러섬 없이 완전 공격을 하고 있더라고요. 경기 내내 시선이 왼쪽 갔다 오른쪽 갔다 엄청 왔다 갔다 했습니다. 경기 결과를 떠나서 멋진 축구를 보여준 양팀의 K리그 팬으로서 감사하더라고요. 이런 경기가 나와야 해외 축구만 보시는 분들도 국대 축구만 보시는 분들도 축구 안 보시는 분들도 K리그 보시고 재미를 느끼죠. 그래야 저도 남들에게 추천을 하고요. K리그가 이 정도다. 네가 안 봐서 그러지. K리그 원래 이랬어. 잔디만 좀 괜찮으면 이런 경기 계속 나와. 뭐 유럽 축구? 직관 가봤어? 만질 수 없으면 그건 애인이 아니다. 이런 허세도 좀 떨면서요. 아무튼 이런 미친 경기를 보고 끝났다. 대전과 울산이 7라운드를 뒤집어 놓으셨다. 제주 2대3 역전승, 전북 잡은 수원FC? 다 필요 없다. 7라운드는 이 경기가 가장 재밌었고 이걸 그릴 수밖에 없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결심하고 그 다음 경기인 대구 대 광주 경기를 밥 먹으며 봤는데 식곤증으로 전반만 보고 자버렸습니다. 시끄러워서 잠에서 깼는데 86분 하승운 골, 역시나 흐름 좋은 광주가 이겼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스코어를 보니 3대4. 아니 씨, 자는 사이에 이게 무슨 일이야. 분명 전반에 0대2로 광주가 이기고 있어서 광주가 이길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만 3대4 경기 흐름 보고 더 놀랬습니다. 59분에 광주의 허율이 골을 넣으면서 0대3까지 벌어졌더라고요. 근데 그 뒤부터 대구가 엄청나게 따라붙으며 3골을 내리 넣은 겁니다. 무슨 이런 미친 경기가 다 있습니까? 대구의 공격력과 정신력에 찬사를 보냅니다. 그렇게 3대3으로 동점이 된 순간 모든 게 대구의 흐름으로 넘어왔다 싶었는데 이 상황에서 광주의 하승운 골, 기세를 잃었음에도 집중력을 발휘한 광주에도 찬사를 보냅니다. 네 번째 골은 대구가 순간적으로 집중력을 잃은 것 같더라고요. 광주는 그 기회를 굉장히 잘 살렸고요. 원정 경기였고 특히 분위기로 압도하는 DGB 대구은행파크에서 이런 경기를 펼치다니 대단합니다, 광주. 자, 이젠 어느 팀에 누굴 그려야 하죠? 공평하게 제 머리에 물어봤습니다. 결과를 떠나서 멋진 골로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만들어준 이현식, 루빅손 선수에게 감사하며 그려봤습니다. 제목은 탈모는 피부과로 가세요. 프로페시아는 먹는 약으로 의사 처방전이 필요하고요. 미녹시딜은